이건 뭐예요?
파래 무침하려고요. 물파래.
물파래무침?
예, 요새 이게 철이에요.
아, 할머니가 미역, 파래 이런 거 좋아해요.
이거 먹으면
당에 좋다고 할머니가. <laughs>
당도 정상이랬잖아요.
맞아. 얼어가지고, 아, 미리 얼려놨어, 할머니가?
걸렸어. 아하, 상할까봐.
아, 미리 시장에 샀다가 저희가 오늘 촬영이 좀 늦어져서 얼려놓으셨대요. 그래서 다시 물에 해동. 하는데 이거는 또 빡빡 씻어야 된다는 말이 있어?
이건 펄에서 살아가지고 엄청 더러워.
네. 아, 더러워서? 그러네. 물 색깔이 갈색이네.
이건 바울 같은 데서 막 뜯잖아.
아, 아, 이렇게 빡빡 문질러네. 이걸 물로 닦아줘요. 몇 번 헹궈야 돼요?
이거 이제 맑으면 나더라 힘들어지네.
맑은 물 나도록? 아.
이모가 저기 정보를 한다겠는데.
파래무침 할게요. 여기다가 양념 따로 하시네?
따로 해서 붙이라고.
쪽파?
조금 파.
쪽파. 쪽파 2스푼 정도 넣고요. 집간장.
식간장 하나만 넣고 공구간장이야 맛있어.
고간장
한 스푼만 넣어야지. 저기 할까봐, 짤까봐.
한 스푼,
조금 더 넣어봐.
한 스푼, 두 스푼, 한 스푼 반.
아니, 한 스푼 반.
다진 마늘 반 스푼.
한 스푼.
<laughs> 한 스푼 같은 반 스푼.
꽤 한 스푼.
깨 한 스푼.
매실청 넣나? 넣니?
아니, 안 넣었어요.
안 넣었죠?
네.
매실청 한 스푼.
매실청 한 스푼.
설탕
설탕 반 스푼.
반 스푼.
간단하네. 얘는 간장 무침이구나. 고추장 무침이 아니라.
그건 식초 넣는 사람도 있는데,
응. 아, 맞아.
예.
그 학교에서 급식 먹을 때 옛날에 식초에다 무 같은 거랑 막 나왔던 기억이 있어.
무 넣고 식초 넣고. 근데 이제 우리도 먹어봐서 맛이 틀리면은 식초 넣고.
다음에는 식초를 넣어보자. 그럼 무랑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하는 거지, 할머니. 응?
그러다.
이게 파래가 얼만큼인지 또 말 안 해줬다.
파래?
아, 어.
아, 2,000원어치. 다섯 뭉치.
아니, 이렇게 그람수로 말해줘야지 되는데.
그람수로 팔간 그냥 그거.
아니, 우리 저거 있잖아.
달아볼 거야. 이거 달아보면 좋아하네.
양념 해버렸는데?
그람 싸는 거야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정확히 해주면은 나같이 초보는 따라하기가 더 쉽잖아. 일단 여러분 이렇게 파래에다가 양념을 넣고요.
이게 다 뭉치잖아.
장갑 끼고 손으로
한쪽은 끼고 한쪽은 안 끼고.
무치는 쪽만 끼면 되지.
어디 먹어봐.
벌써?
아, 맛있어봐.
<laughs> 가만히 있어봐.
아유, 택도 없어.
뭐가 택도 없어? 야, <laughs> 어우, 택도 없어래. <laughs> 많이 싱거운가 보다. 아, 양념을 다 안 넣었었어?
응. 냉겨 짤까봐.
혹시 짤까봐?
응.
다시 시식해볼게요.
그래도 싱거운데?
그러면은 뭘 더 넣어야지?
응. 간장을 더 넣어야지.
네. 멍거간장을 추가할게요.
하나. 이 파래는 별 맛 없어.
<laughs> 별맛 없대. <laughs>
이거 전라도에서 좋아하더라고.
바닷가에 나오니까.
응. 근데 충청도 사람은 별로.
근데 바다 음식을 먹어줘야지 건강해. 고기만 먹으면 안 되거든. 섞어 먹어야지. 저도 한 입만 줘보세요.
응.
궁금하다. 무슨 맛일까?
식초를 넣고
나 매생이 갑자기 미역국 먹고 싶다.
매생이 넣고.
응.
요새 매생이 아주 짤 맛있어?
어, 맛있는데? 응. 짭조름하니.
아, 간 맞아서 괜찮네.
응.
아까 맛없더니 이제 됐네.
응. 난 맛있는데? 식초 안 넣는 게 나은데?
응.
한 입 더요. 맛있네. 왜 이렇게 맛없다고 했어? 아, 간이 아까는
간이 안 돼서.
싱거웠었어? 근데 지금 맛있어.
살짝 넣었나.
음.
맞네?
음. 딱 좋아.
됐어. 완성했네.
완성이야?
응.
왜 이렇게 간단해요?
<laughs> 뭐 간단하지. 간단한 게 뭐 양념 이만큼 들어갔는데.
<laughs> 완성입니다.
완성했어요.
완성해줘. 할머니.
완성. 파래무침 완성이요.
완성이요. 벌써 1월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, 여러분.
거기다 담아야지.
건강한 2021년 되시고 이런 것도 많이 드셔보시고 하세요.
여기다 무생채 넣고 식초 넣고.
다음엔 그걸 해보자. 건강한 한 해 보내십시오, 할머니. 건강이 최고요. 안녕.
안녕.